생명의 위기를 느껴본 건 처음이었던 것 같고, 그런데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이 영화는 개봉하기도 전부터 공격들을 받고 뭐 실망했다 이런 얘기들부터 그 얘기도 많이 들었는데 어쩌면 제 인생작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네네네, 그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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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그 정도로. 아, 어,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런 순간을 겪을 때 저는 약간 화가 납니다. 송강호나 알파치노나 뭐 이런, 이런 자들은 이걸 할 때마다 막 화가 나고.
음. 배우님께 이천이십삼 년은 어떤 해였는지 궁금합니다.
음.
저희가 이제 올해 마지막 콘텐츠다 보니까.
네네. 제일 큰 일은 회사를 만든 일이겠죠.
네, 네.
그게 이제 제가 저 혼자만 책임지면 되고 남들이 다 저를 도와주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렇게 그냥 연기만 하면 되는 삶을 그동안 몇 년 살았는데, 이제는 좀 남을 챙기고 내가 사람을 도와야 되는 그런 일을 시작하니까 벌써 후회도 좀 되는데
음. 아, <laughs> 벌써부터?
<laughs> 네, 스트레스도 꽤 많더라고요, 이게.
그럼요. 네.
그런데 이 일은 저는 재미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회사가 망하지 않게 잘 끌고 가고 좋은 재능들을 모시고 안에서 키우기도 하고 이러면서 영화, 드라마, 연예 사업에 의미 있는 역할을 하는 그런 주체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올해고요.
음. 음. 네, 네.
한번 되게 크게 아파, 하루를 되게 크게 아팠던 적이 있어요.
어, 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인상적인 날이었죠.
오.
제가 그 어떤 질문 하실 건지 이렇게 쓱 훑어보면서 최악의 날?
네, 맞아요.
그 최악의 하루?
최악의 하루가 있었다면, 네.
그런 질문을 하셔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몇 년 동안 제가 최악의 하루라고 부를 만한 날이 없었더라고요.
오.
너무 그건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죠.
그쵸. 네.
그냥 대충 편하게 살았어요. 근데 올해 여름에 식중독이 한번 걸려서 그냥 그 하루 동안 설사 같은 거를 막 삼십 번 이상 한 오 분에 한 번씩 막 그리고 막 구토하고 고토하고 막 나중에는 화장실에 쓰러져 있었어요.
와, 네. 아. 음. 네. 하루에 삼십 번이요? 세상에.
제가 방법이 없어서 아는 후배 겨우 전화 걸어가지고 좀 도와달라 그래서 업혀서 응급실에 갔어요.
네, 네.
그때 든 생각이 조선시대 같았으면 죽었겠다. 이게 이 탈수를 뭐 물을 먹으면 바로 토하고 그러니까 제가 뭐 수술도 해보고 뭐 다 당한 일이 많았지만 그날처럼 이렇게 생명의 위기를 느껴본 건 아픈 걸로 처음이었던 것 같고, 근데 그렇다고 거기서 뭐 별로 얻을 교훈은 없었어요.
음. 맞습니다. 네. 음. 어. 음, 음. <laughs> 거기서 얻어야 된 교훈은 이제 건강에 더 많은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는 부분.
거기서 얻은 교훈은 아무리 신경 써도 답이 없다. 네, 제가 건강에 신경 쓴다고 그걸 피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운명이다. 연말연시잖아요.
네.
좀 해마다 이쯤 되면 나 뭐 하는 일이 있다, 루틴이 있다. 그런 거 있으실까요?
아, 없습니다.
없으세요?
네.
네.
십이월 삼십일일이나 일월 일일 같은 거 그냥, 그냥 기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그냥 가능한 한, 예, 가능한 한 별다른 의미 없이 그냥 넘기는 편입니다.
아, 아, 네. 숫자에 불과하다. 음. 음. 뭐 집에 계시다면은 뭐 삼십일 일이던 일월 일일이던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들도 보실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혹시 좀 추천할 만한 콘텐츠가 있다면요?
음, 예. 네. 그런 영화들이 누구한테나 있잖아요.
음.
왜 케이블 티비 같은 데 이렇게 채널을 돌리다가 어쩔 수 없이 그 영화 끝날 때까지 계속 보게 되는 영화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저한테도 그런 영화가 몇 개 있는데, 하나는 최동훈 감독의 타짜예요.
네네.
네.
아, 아유, 최고의 영화죠.
네.
네.
저는 정말 그 한국에서 만들어진 영화 중에 정말 가장 좋은 영화, 뭐 진짜 한 손, 한 손의 손가락으로 꼽을 수 있는 영화라고.
아, 네. 네.
화투 치는 거니까 연말연시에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 그 영화 한번 다시 보시면 아마 끝날 때까지 영화가 주는 즐거움을 진짜 그 충분히 즐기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제가 한번 이게 걸리면 못 놓는 영화가 귀여운 여인이라는 영화예요.
<laughs> 음. 음. 음, 네. 아, 네. 프리티 우먼 말씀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사실 되게 어떻게 보면 좀 나이브한 영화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영화가 너무 좋고, 그 영화의 모든 순간들이 저를 그 entertain 시켜주는 그런 느낌들, 모든 이벤트들이 상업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한테 이, 이 영화의 소중함을 좀 알아라.
네. 음. 오. 음.
이 영화가 얼마나 관객들이 원하는 걸 계속 즐겁게 제공해 주는지에 대해서 관객하고 싸우려고 그러지 말고 좀 서비스를 좀 해라, 뭘 만들 때.
네, 네, 네. 음.
그런 얘기할 때 예로 드는 영화인데, 이런 쉬운 영화 두 편을 <laughs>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음. 아. 이천이십사 년에 네, 외계 플러스 인 이 부가 또 개봉이 될 텐데요.
네, 맞습니다. 외계인. 예. 네.
사-, 사실은 그 일 부가 참 말이 많았잖아요.
네. 네.
좀 어, 아, 출연 배우로서 좀 어떻게 바라보셨나요? 그때 당시에.
저는 어, 우리가 뭘 잘못했지 도대체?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 영화를 너무 재밌게 만들었고 재밌게 봤고, 그런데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이 영화는 개봉하기도 전부터 뭔가 굉장히 막 공격들을 받고 뭐 실망했다 이런 얘기들부터 아, 뭐, 뭐가 잘못됐으니까 그랬겠지라고는 생각하지만 잘 이해를 못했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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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이 영화가 이제 그 이 차 시장으로 넘어가서 오티티나 브이오디 시장에서 열렸을 때, 극장에서 개봉했을 때와는 또 전혀 완전히 상반된 그런 찬사들을 받는 걸 보고, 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작구나.
다른 맞습니다. 음. 음.
작은 어떤 그 트리거에 이렇게 확 흔들려서 여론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야, 이 나라에서 뭘 하는 게 되게 위험하다.
음.
이게 정당한 평가를 받을 때쯤 되면 이미 망해 있을 가능성도 있다.
음. 그렇죠.
그런 생각이. 그런데 뭐 또 어떤 분들은 또 이 영화에 대해서 뭐 실망하신, 실제로 실망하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취향의 문제이기도 하니까.
음. 음, 네네.
근데 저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화고 제가 출연한 영화가 아, 이렇게 대접받을 영화였나?
네. 음. 음.
그런 억울함이 좀 있었고, 이번에 외계인 이 부는 그런 한이 확 풀리는.
음. 네.
근데 진짜 재밌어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저도 이미 그 일 부가 개봉할 때 저도 약간 소문을 들으니까 이 부가 훨씬 재밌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일 부에는 이제 아무래도 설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복잡하게 얽혀 있고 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었을 것 같고, 이 부는 일 부보다 더 사람이 많이 뜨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음, 아무래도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뭐 그야말로 극장에서 보시는 게 좋은 영화일 거예요.
네, 네.
스케일이나 모든 면에서 그야말로 한국 영화의 현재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부디 많은 분들이 극장에 오셔서 저희 영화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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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정말 바라는데 진짜 한국 영화 산업은 극장에 굉장히 많은 부분 의존하고 있어 왔고 하기 때문에 어, 반드시 좀 극장에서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맞아요. 네. 네, 뭐 다행히도 십일월 비수기에 또 그 제가 출연했던 서울의 봄이 이렇게 큰 흥행을 해줬고, 아마도 노량이 그 흥행의 뒤를 이어서 또 연말 연시를 뜨겁게 달굴 거고, 어, 외계인 이 부까지 이런 흥행의 힘을 가지고 쭉 간다면 그야말로 지금 많이 힘들어진 한국 영화가 다시 부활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네. 내년에는 무슨 계획 있으신가요? 음. 소원이 있다면 하나 빌까요?
저는 제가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영양제 추천해 드린다니까요.
이게 제가 건강하지 않으면 모든 게 흔들려서 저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도 이제 많이 생겨서 이 건강하기만 하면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좀 일단 내년에 컨디션 좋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하고 있고, 뭐 상반기에, 상반기, 하반기 작품들도 뭐 거의 정해져 있는데, 어, 하는 작품들도 뭐 무사히 잘 촬영하고 좋은 결과들 나왔으면 좋겠다.
네, 네. 음. 네. 음. 음. 그 소개해 주시겠어요? 내년에 개봉할 영화나?
지금 촬영하고 있는 그 로비라는 영화, 하정우 감독, 하정우 배우가 감독하는 로비가 어쩌면 내년에 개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아, 아, 성우 배우가 감독. 음. 음, 네네.
근데 찍으면서 저희가 너무 웃어서 엔지를 많이 냈어요.
오, 코미디 영화인가요?
진짜 블랙 코미디라고 할 수 있는데 블랙이란 말을 들이대기 힘들 정도로 <laughs> 너무 너무 웃겨요.
약간?
그래서 하정우 감독의 전작이 하정우만 웃는 영화였다면 <laughs> 이제 미안합니다, 하정우.
네. <laughs> 네.
<laughs> 그 저 뭐죠?
<laughs> 네, 롤러코스터.
그 비행 롤러코스터 같은 영화는 허, 하정우 특유의 그 유머 코드, 그 지인들이 좋아하는 유머 코드로 점철이 되어 있었다면, 네, 이 영화는 보다 보편적인 웃음, 어쩌면 제 인생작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네네네, 그런, 네, 그래서 이 영화 내년에 잘 됐으면 좋겠고, 내년에 뭔가 영화를 하나 더 찍고 싶다 그런 생각.
네. 음. 네. 네. 저는 재밌었어요, 사실. 네. 네. 음. 와, 아, 그 정도로. 아, 어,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음. 네.
드라마 계획들은 지금 있는데 아직 영화 계획이 없어서, 네,
아, 네네. 그만큼 어려워요, 사실. 지금 한국 시장에 이제 영화가 많이 안 들어가고 있다라는 말씀이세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뭐 이, 이 겨울에 이 영화들이 좀 잘 되면은 영화 투자도 좀 많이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렇게 믿습니다.
네.
네. 어, 지금도 뭐 대배우님이신데 혹시라도 <laughs> 이렇게 겸손하신데 뭐, 뭐, 뭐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점이라든가 앞으로 어떻게 더 해보고 싶다 이런 것이 있을까요?
아유, 그런 말씀 마십시오. 그런 말씀 마십시오. 네. 대부분의 배우들이 그렇게 느낄 텐데 모든 게 부족하죠.
네.
모든 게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음.
가끔 연기할 때 와, 이 순간이 너무 좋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나, 나와 내 앞에 있는 배우가 서로 뭔가 완전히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고 전면적으로 뭔가를 주고 전면적으로 받는다고 느끼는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음. 네.
근데 그 순간 되게 드물어요.
음.
그리고 그런 순간은 뭐 해본 적은 없지만 어떤 마약보다도 달콤하고 금단 증상도 크다고 생각해요.
음.
그런 순간을 겪을 때 저는 약간 화가 납니다. 송강호나 알파치노나 뭐 이런, 이런 자들은 이걸 할 때마다 느낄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면 막 화가 나고 질투심이 막 생겨요.
음.
나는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인데.
음.
배우로서의 바람이라면 매 순간은 아니더라도 음. 가끔 그런 순간들을 만나고 그 순간이 되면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대답이 그냥 자동으로 내 머릿속에 들어오고 나도 알고 상대방도 알고 주변에 있는 스태프들도 다 This is the moment라고 생각하는 뭔가 그런 순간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순간들을 더 자주 경험하고 싶다? 그게 음. 바람이란 바람이죠.
어, 너무 감동받았어요, 지금. <laughs> 아, 갑자기 여기 뭔가 후광이 비치는 것처럼.
아, 근데 그거 진짜 없어요.
그 순간 때문에 아마 평생 배우는 네, 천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죠. 예, 그런, 예.
네. 어, 저희
구독자들께만 제가 덕담하겠습니다.
네, 덕담 한마디 해주시죠.
그, 구독 감사드리고요.
<laughs>
<laughs> 구독은 사랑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 시기가 참 어렵습니다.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이고 내년에도 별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하시고 계시는 일들이 좀 힘들더라도 그 웬만하면 다른 일 하지 마시고 <laughs> 직장을 그만두지 마시고 현금 보유량을 늘리시기를 바랍니다.
음.
<laughs> 맞죠?
어, 이거, 와, 이렇게 독창적인 <laughs> 덕담을.
<laughs> 제 덕담입니다.
여러분, 현금이 최고입니다.
네.
<laughs> 네. 저는 배우님과 마찬가지로 여러분 진짜 일단 건강이 제일 우선이고요. 뭐 잘하시는 일들, 각자 원하시는 일들, 연애, 결혼, 출산, 자가 마련 전부 다 다 이루시기를 제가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네. 와, 어마어마.
네.
<laughs> 돈 안 드는 재밌는 일을 많이 하십시오. 구독 같은 거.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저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배우님.
어, 감사합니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